제 나이가 올해 마흔일곱인데요. 대학 졸업하고 바로 회사에 들어갔는데 한 회사만 다닌 지 벌써 스무 해가 넘었어요. 스무 해, 참 긴 시간이죠. 사실 이런 얘기 꺼내는 게 쉽지 않았는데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지금 제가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거든요. 얼마 전 회사에서 발령이 났는데 꼭 필요한 자리라고들 말해주셨지만 솔직히 말하면 좌천이에요. 누가 봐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아, 저 양반 이제 회사 생활 끝났구나.
정말 생뚱맞은 자리에 발령을 내서
더는 못 올라가겠네 싶은 그런 자리 있잖아요. 딱 그런 자리였어요. 제가 이 회사에 처음 들어왔을 때를 생각해보면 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신입사원 때부터 야근이 일상이었고 주말에도 나와서 일하고 그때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거든요. 열심히 하면 인정받는다, 성과를 내면 올라간다, 이런 믿음이 있었고 실제로 또 그런 선배들도 많았어요. 운도 따라 주었는지 입사 삼 년 차에 우수사원상도 받았고 사 년 차에는 동기들보다 빨리 대리로 승진도 했어요. 그때 정말 자부심이 있었어요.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회사 안에서 제 목소리가 점점 커져가는 시기였죠. 그러고 제가 과장이 되고 나서부터는 가족도 내팽개치고 일에만 매달렸던 것 같아요. 그 덕분인지 맡은 프로젝트마다 성공하고 매년 성과급도 최상위권이고 부장님들한테 인정도 받고 후배들한테는 존경받는 그런 나름 괜찮은 직장인이었어요. 그리고 차장으로 올라갔을 때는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럽고 민망하기 그지없는데요. 그때 제가 얼마나 거만했었는지, 나는 이 회사에 있기는 너무 아까운데 내 능력을 이 정도밖에 몰라주나? 뭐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작년까지만 해도 그랬어요. 차장 직급임에도 임원진 회의에도 참석하고 중요한 의사결정에 관여하고 있다는 생각에 거들먹거리고 다녔던 것 같아요. 아내에게는 곧 부장 승진될 것 같다고 기대하라고 의시됐었죠. 정말로 그럴 것 같았어요. 성과도 좋았고 윗분들 평가도 나쁘지 않았고. 그런데 지난달 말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그날을 잊을 수가 없네요. 그날 아침부터 담당님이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평소보다 표정이 좀 어두우셨는데 저는 별 생각 없이 들어갔어요. 앉아봐. 네, 담당님. 조직 개편 이번에 크게 했던 거 잘 알지? 그때까지만 해도 별로 걱정 안 했어요. 조직 개편이야 매년 있는 거니까 오히려 혹시 중요한 자리를 저한테 추천하시려나? 그런 기대도 있었고요. 일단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 박 차장 영업소로 내려가야겠다. 그 순간 정말 귀를 의심했어요. 네? 죄송한데 다시 한번. 지방 영업소 영업 이 팀으로 발령 날 거야. 다음 주 금요일부터 그리로 출근해야 돼. 아, 그때 느낌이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진짜로. 아니 담당님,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나요? 성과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 사람아, 그런 거 아니야. 나도 뭐 위에서 내려온 대로 하는 거지 별 수 있나? 이런 식으로 설명하시는데 솔직히 하나도 머릿속에 안 들어왔어요. 이십 년 동안 본사에서만 일했는데 갑자기 지방 영업소라니, 그것도 전략기획에서 영업으로 완전히 다른 분야였어요. 그렇게 대화가 끝났어요. 십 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이십 년 커리어가 십 분 만에 바뀌어버린 거죠. 제 자리로 돌아와서 그냥 멍하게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동료들은 다들 자기 일에 바빴고 저는 그냥 의자에 앉아서 모니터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하나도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화가 났습니다. 정말 억울하고 화가 났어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성과도 좋았는데 대체 왜? 이런 생각들이 막 올라오면서 애꿎은 머리카락만 쥐어뜯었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무섭고 두려운 감정이 올라오더군요. 아, 내가 이제 밀려나는구나.
회사에서 필요 없는 사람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고요. 집에 가서 아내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아이들 얼굴은 또 어떻게 보고, 게다가 첫째는 수험생인데 온갖 생각이 다 들더군요. 그날 밤 집에 가서 아내한테 말했어요. 여보, 나 발령 났어. 어머, 어디로? 부장 진급한다더니 이제 팀장이라도 되는 거야? 아니, 지방 내려가야 할 것 같아. 영업소. 순간 아내의 표정이 확 바뀌더라고요. 그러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한숨만 내쉬었어요. 그 한숨 소리가 아직도 귀에 맴돌아요. 정말 체면이 말이 아니었어요. 동창들 만나면 뭐라고 말해야 하나. 지금까지 본사 전략기획팀에서 일한다고 자랑스럽게 떠들어댔는데 이제는 지방 영업소 다닌다고 해야 하나. 부모님께는 또 어떻게 말씀드릴지. 아버지께서 그렇게 자랑스러워 하셨는데 밤마다 자려고 누웠지만 뒤척이다 밤을 꼬박 새운 적도 많았어요. 계속 생각만 돌고 돌고 내가 대체 뭘 잘못했을까? 정치를 못했나? 아니면 정말 능력이 부족한 건가? 그렇게 며칠 지나고 나서 이 상황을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인정하지 않으면 딱히 방법도 없었거든요. 사실 회사 생활하면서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한 게 가장 큰 오만이었죠. 제 주변에도 비슷한 경험한 분들이 꽤 있었는데 그때는 저분이 뭔가 문제가 있었나 보다 하고 넘겼거든요. 이제 와서 보니까 이게 회사라는 곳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었는데 회사 입장에서는 다른 판단이 있었던 거겠죠. 제가 모르는 사정이나 계획이 있었을 거고, 물론 아직도 억울합니다. 진짜 억울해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이게 현실인데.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지방으로 내려가는 것도 꼭 나쁘지만은 않겠다 싶더라고요. 공기도 좋고 집값도 훨씬 저렴하고 아이들 교육 환경도 나쁘지 않다고 들었어요. 영업도 솔직히 처음에는 정말 싫고 무서웠어요. 기획 업무만 이십 년 했는데 갑자기 영업이라니. 하지만 새로운 경험이라고 생각하면 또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제가 아는 선배 중에 비슷한 상황에서 지방으로 내려간 분이 계시는데 지금은 오히려 만족하시면서 사신대요. 스트레스도 덜하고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도 많아지고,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인생을 다시 정리해보자고. 이십 년 동안 본사의 높은 자리들을 바라보면서 승진만 생각하고 달려왔는데 이제는 좀 다른 관점에서 살아보려고요. 일과 삶의 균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동안 일만 하느라 놓친 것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아내하고 제대로 대화해본 게 언제인지도 모르겠어요. 아이들 학교 행사는 단 한 번을 못 갔어요. 이번 기회에 그런 것들 하나하나 챙겨보려고요. 영업일도 처음에는 걱정됐는데 지금은 오히려 기대가 됩니다. 고객들과 직접 만나고 소통하는 일이잖아요. 그동안 사무실에서 기획서만 작성했었는데 현장에서 직접 부딪혀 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쉽지 않을 거예요. 아니, 잘 되는 일이 없을 거예요. 처음에는. 나이도 있고 영업 경험도 없고, 하지만 한번 해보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본사에서 스트레스가 정말 심했거든요. 매일매일이 전쟁 같았어요. 정치도 신경 써야 하고 눈치 볼 사람은 가득하고, 이제는 그런 거 없이 순수하게 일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새로 시작하는 거니까 뭔가 새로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혹시 모르죠. 영업에서 또 성과를 내면 다시 기회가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다른 길을 찾을 수도 있고. 여러분께서도 저 같은 경험 해보신 분 분명 있으실 거예요. 정말 이 순간에는 힘이 듭니다. 답답하고 한순간에 모든 게 바뀌고 자존심도 상하고 미래도 불안하고, 저도 아직 완전히 받아들인 건 아니에요. 여전히 화날 때도 있고 억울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살아야죠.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주저앉아 있을 수도 없고, 오히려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깨달은 게 있어요. 회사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 승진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 회사는 절대 나를 책임져 주지 않는구나. 이런 걸 깨닫고 나니 뒤늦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는 꼭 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늦었지만 주식 공부도 시작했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돈도 벌어야 하고 가족도 책임져야 하고 그런 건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것 말고도 삶에서 중요한 것들이 많다는 걸 이제야 조금 알겠습니다. 건강도 그렇고 가족과의 시간도 그렇고 나만의 취미나 관심사도 그렇고 솔직히 두려운 마음이 크긴 한데요. 하지만 동시에 뭔가 설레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들이에요. 오십을 바라보는 나이에 새로 시작한다고 생각하니까 나름 의미는 있는 것 같아요. 백 세 시대잖아요. 앞으로 살 날이 절반은 더 남았으니까요. 혹시 저처럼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함께 버텨봐요. 포기하지 말고요. 인생은 길잖아요. 한 번의 좌절이 끝이 아니잖아요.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나도 비슷한 일 겪었었는데 아, 나도 그럴까봐 걱정된다. 다양한 생각들이 머리를 스쳤을 텐데요. 오늘 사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부터 핵심만 짚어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자연스럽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회사는 나의 인생을 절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이십 년 동안 한 조직에서 성과를 내며 잘 달려왔더라도 어느 순간 예기치 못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냉정한 현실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 하고 있는 일과 경력을 살려서 개인 브랜딩을 하고 사이드 스킬을 키운다면 회사에 대한 의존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회사 없이도 먹고 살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하는 거죠. 온라인 강의나 유튜브 영상을 통해 꾸준히 배우는 습관을 들이시고 에이아이, 디지털 마케팅, 데이터 분석처럼 앞으로 파급력이 더 커질 걸로 보이는 영역 중 하나를 골라서 깊이를 쌓아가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감정 관리의 중요성입니다. 처음에는 화가 나고 억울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여기서 도움이 되는 실천법이 있어요. 이십사 시간 룰을 적용해 보세요. 나쁜 소식을 들은 첫 이십사 시간 동안은 감정을 충분히 표출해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 이후에는 더 이상 감정을 내뿜지 마시고 종이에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나누어 적어보세요. 내가 어쩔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더 이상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감정일기를 추천드립니다. 매일 오 분, 딱 오 분만 오늘 느낀 감정과 이유를 글로 써보세요. 며칠만 지나도 패턴이 보이고 쓸데없는 감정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훈은 가족과의 소통입니다. 나쁜 소식을 가족에게 어떻게 전해야 할지 망설여질 때가 있는데요. 이럴수록 가족이 한 팀이라는 감각을 회복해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삼십 분이라도 온 가족이 모여 각자의 상황과 스트레스 요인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직장 상황과 향후 계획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가족의 비상계획을 함께 세우세요. 만약 직장에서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기면 우리 가족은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주제로 의견을 나누고 가계 예산을 점검하고 비상자금 계획을 합의해두면 실제로 그 일이 닥쳐도 훨씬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요.
네 번째 교훈은 관점 전환, 즉 새로운 기회를 보는 마인드셋입니다. 낯선 발령이나 변화가 주어졌을 때 그 안에서 배움과 확장의 가능성을 찾는 태도가 중요해요. 매일 밤 감사한 것들에 대해 세 가지만 적어보세요. 사소해 보여도 좋습니다. 이 작은 훈련이 시야를 확장하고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것을 보는 그런 힘을 만들어 주는데요. 만약 지금 상황이 내 인생 최고의 기회라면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어떤 좋은 점이 더 있을까? 아이디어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황당해 보이는 내용이어도 괜찮아요. 생각의 근육이 넓어지면서 정말 깜짝 놀랄 선택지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이 사연이 감동적인 이유는 사연자가 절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좌절과 분노, 억울함을 지나 결국 그래도 살아야지 라는 결심으로 돌아왔습니다. 인생은 길고 한 번의 좌절이 방향 전체를 절대 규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힘들고 지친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오늘 내용 중 딱 하나만 골라서 바로 그냥 실행해 보세요. 감정일기 오 분, 가족과의 대화 삼십 분, 유튜브의 부업 강의 영상 찾기, 그 어떤 것들이라도 좋습니다. 하나를 시작하게 되면 모멘텀이 생기고 그 모멘텀이 다음 변화를 불러오거든요. 끝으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이야기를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 경험담이 누군가에게는 오늘을 버티게 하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과 실천이 내일의 기회를 만듭니다. 지금 여기에서 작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교훈 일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